초이초이.
아라사사 야리비다비빈 라바리 란딘 란덴 란도 와바비 따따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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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비비 스텐덴 란도 와바비 따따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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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비비 스텐덴 란도.
이거 할만한 게 못돼. 비트세이버 라이브들 어떻게 할지 걱정돼. 여러분 초이 요가 잘한다. 요가? 요. 예! 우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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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예! 아 힘들어. 이제 스쿼트도 할 수 있다고. 어, 힘들어. 초이 스쿼트도 잘해. 초이 못하는 거 없어. 초이 런지도 잘해. 휴. 휴. 초이 상태 왜 그래? 취했어 누구야? 초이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초이는 술을 못 마셔. 초이는 술을 못 마셔. 여보세요. 어?
아, 여보세요?
뭐야 이거? 우와!
네.
감동!
애교를 하시면 됩니다, 샤먼.
감동, 감동!
아까부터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거.
감동! 감동!
고마워요.
아! 우와, 민트초코 월드컵! 와, 얘들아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자. 우리 이거 하고 끝내자. 이건 초이만을 위한 월드컵이야. <laughs> 야! 구독 취소 누르지 마라! 야! 구독 취소 누르지 마라! 이 자식! 닉네임 불러! 누구야? 닉네임 불러! 우와! 우와, 칠만!
유튜브 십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도네를 보냅니다.
칠만! 칠만!
축하, 축하.
칠만!
곧 슈블의 특전사 비키니를 볼 날이 가까워져 오는군요.
와, 가까이 가면 안 돼.
다르르. 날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고 감탄을 하며 오늘은 두 다리로 서는 걸 보게 되는군요. 앞으로도 화이팅!
슈블의 특전사 비키니 말고 초이의 신의상을 기대해주면 안 될까? 초이의 신의상을 기대해주면 안 될까? 점프! 점프!
슈블. 괴롭힘 당할 때가 너무 귀여요. 키키.
슈블이 괴롭힘 당할 때가 너무 귀여워. 진짜 남이 당하는 걸 보면서 희열을 느끼는 변태구나. 슈블님은 음... 어떠한 종류의 변태지? 어쨌든 슈블이는 왕변태였던 걸로 그냥 당하는 걸 좋아하는 평범한 마조이스트인가? 맞대. 지금 표정으로 말하고 있잖아.
응?
표정으로 말하고 있다.
아니다냥.
말은 그렇게 해도 너무 솔직한걸?
슈블님, 화이.
슈블님 화이팅! 고맙습니다. 슈블님 요, 얘 좀 치워줄 수 있어요? 얘. 얘가 나 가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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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슈블님이 몸통, 몸통 박치기에서 치워야 돼.
알았다냥.
몸통 박치기. 본다. 지켜본다. 얘만 치워야 돼. 얘, 얘만, 얘만, 정확히 얘만. 다른 곰돌이를 건들지 않고 정확히 얘만 치워야 돼. 미션이야. 미션!
아니! 소중한 곰돌이가 하나 주... 오!
우리 귀여운 슈블찐 그만 괴롭히지 말고 본인이 치우거라 이 양반아.
<laughs> 안돼, 초이가 치우면 시공으로 빨려 들어가. 슈브리가 치워야 돼. 잘했어. 비록 곰돌이를 두 마리나 떨어뜨리긴 했지만 잘했어. 무슨 소리야, 그랜절이라니. 그거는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해. 그리고 초이 그랜절하면 치마가 이렇게 뒤집혀요. 초이 치마 강철 치마 아니란 말이야. 초이 치마는 너무 흐물흐물해서 큰일 나. 초이 치마 너무 흐물흐물해. 이게 뭐야? 오징어야? 흐물흐물해. 어차피 속 빠지잖아. 속옷도 아니잖아. 그래도 부끄러운걸. 치마가 전부 뒤집혀버리면 너무 부끄러운걸. 와와와. 테이블을 일 차로 치우자, 슈블님. 딸기 머핀이 아니라 당근 머핀입니다.
시공 가서 제발 웃어 망치에 좀 맞고 정신 차리자.
초이초이. 망치! 아, 시공이 설마 히오스 말하시는 겁니까? 웃어 망치가 히오스를 말하시는 겁니까? 휴만? 슈블님 불도저야. 당근이 왜 이렇게 많지? 빨리 당근도 없애버려! 깨끗해! 깨끗해졌다. 슈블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핥아! 핥아! 개처럼 핥자! 할짝, 할짝! 포상 완료! 이게 바로 슈브리의 월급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슈브리의 인센티브입니다. 운다. 좋아서 우는 거야, 여러분. 오해하지 마. 슈브리님 엎드리는 거 좋아해. 슈브리님 발 좋아해, 발. 그래서 욕. 엎드렸어. 엎드렸어. 예뻐. 예뻐.
노예 복지 너무 부럽다.
너의 복지 너무 부럽다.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이런 복지가 어딨어. 빠라바라바빠바빠바.
초이 누나 다이어트 열심히 하는구나.
와우. 아. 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세요. 빠라바라바바바바. 이거 초이 엔딩송인데 여러분. 초이 엔딩송이 나왔다는 건 엔딩을 해야 된다는 뜻이야. 오늘 뭐야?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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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다란 목에 나의 발을 묻었어. 뒤로 두었어. 그래서 참았어. 아무도 생각 없이 날 발을 긁었어.
발을 긁었어. 그럼 나 엔딩할 거야. 꺼져! 다 꺼져! 방종할 거야. 어.
초이님 근데 뒷모습 보여준 적 있어요.
뒷모습 여기.
등장! 대표님인가 슈블 씹어서 제출하시길 고맙습니다.
저주할 테다냐.
저주해라냐. 뿅! 영상은 여기까지! 뀨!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